광주 지역의 미래 발전 전략을 구체화할 재단법인 광주연구원이 광산구 옛 광주그린카진흥원에 둥지를 틀고 개원식을 가졌습니다. 재단법인 광주연구원은 그동안 광주전남연구원으로 통합 운영됐지만 운영 효율 향상과 지역 특성에 맞는 연구를 확장하기 위해 지난 3월 광주와 전남으로 각각 분리하기로 결정하고 독자 운영체제를 준비해왔습니다. 개원식에서 재단법인 광주연구원은 맞춤형 연구, 광역권 연구, 지식 생태계 조성을 3대 방향으로 삼아 광주의 미래 가치를 선도하는 정책 플랫폼 역할을 충실히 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 시와 시민사회와 시의회와 함께 충분히 논의하고 협의해서 최적의 과제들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재단법인 광주연구원은 지역 연구 거점기관으로서 대학 등 관계기관과 역량을 모아 지식정보를 축적하고 지역연대, 연구협력 등에 힘쓸 계획입니다. 재단법인 광주연구원이 광주의 발전을 선도하는 기관으로 성장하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